코로나19, 우한 폐렴, 국내 확진자가 5,000명을 돌파한 가운데 완치자들도 속속 생겨나고 있다. 이 가운데 젊은 환자들은 해열제나 감기약을 처방하기도 한다는 사실이 전해졌다. 3일 한겨레 보도에 따르면 계명대 대구동산병원 이지연 감염내과 교수는 젊은 환자들은 1에서 2주 안에 호전되고 증상에 따라 감기약과 해열제를 처방하기도 한다고 말했다. 이 교수는 코로나19 확진자들 특성이 증상의 정도에 따라 다르게 나타난다고 설명했다. 그는 경증 환자들은 증상이 일주일 안에 좋아졌고 젊고 건강한 분들은 산소호흡기를 해야 하는 경우도 적었다고 말했다. 이어 대부분 입원 환자들이 폐렴 증상을 지녔는데 이들과 달리 20에서 30대 환자는 상대적으로 호전 속도가 빠르다며 경증 환자의 경우 증상에 따라 해열제 등 약을 처방해 치료한다고 덧붙였다. 열이 나면 해열제, 기침을 하면 감기약, 설사에는 설사약을 처방하는 식이다. 한편 지난 2일 질병관리본부는 병상 부족 사태를 해결할 환자의 중증도 분류 및 의료기관 병상 배정 방안을 발표했다. 앞으로는 확진 판정을 받아도 해열제 복용 후 체온이 38도를 초과하거나 호흡 곤란의 증상이 있어야만 입원 치료를 받는다. 50세 미만이거나 해열제를 복용해 38도를 넘지 않는 확진자는 생활치료시설에 격리된다. 다만 고위험군은 무조건 입원 치료다. 고위험군은 65세 이상, 만성 기저질환자, 당뇨, 만성신질환, 만성 간질환, 만성폐질환 등 임신부 등으로 정의됐다.